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동작구 사당동 롯데캐슬 아파트 삼십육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일공팔구이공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삼억 삼천만 원, 전용면적 삼십이 평에 분양면적 삼십육 평으로 일 차 낙찰되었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매각되는 사건으로 일 차 최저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로 예상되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 롯데캐슬 아파트 경매물건은 칠 호선 육백육십 미터, 사 호선 총신대 입구역 구백육십 미터 더블 역세권으로 삼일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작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작구 사당동 롯데캐슬 아파트는 백칠 동 십칠 층 매물로 전용면적 삼십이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육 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으로 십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지난해 시월에 진행된 일 차 입찰에 여섯 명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백십육 퍼센트에 낙찰되었으나 대금 미납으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일 차 입찰이 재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로 예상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당 롯데캐슬 아파트 삼십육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삼억 삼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롯데캐슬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롯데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삼 년 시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칠 개 동에 사백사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칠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십칠 층 삼십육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에 설정된 두리 에이엠씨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팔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중복으로 강제 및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이억 삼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작구 사당동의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았으나 롯데캐슬 삼십육 평형 매매는 지난해 이천이십 년 유월에 십팔 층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최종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롯데캐슬 삼십육 평형 매물 호가는 남서향 육 층이 최고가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사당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동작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오 점 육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작구 사당동 롯데캐슬 아파트 삼십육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